이번 영상에서는 솜사탕 나비 메이크업의 톡톡 터지는 매력을 보여드릴 거예요. 메이크업 꿀팁을 통해 여러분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드립니다. 5위입니다. 반영구 화장 시술 고객님들을 위한 특별한 관리 차트. 꼼꼼한 시술 동의서 50매와 함께 고객 만족도를 높여보세요. 단돈 9,000원으로 시작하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놀라운 성능을 갖춘 TOOCKI 무선 헤드셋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88% 할인된 8,700원에 득템하세요. 컴팩트한 사이즈와 부드러운 베이지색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했습니다. 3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메이크업 놀이. 23% 할인된 가격으로 귀여운 색칠북을 만나보세요. 상상력을 펼쳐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옐언니 옷입히기 메이크업 색칠놀이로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봐요. 서울문화사에서 만든 이 멋진 전집 세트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 아이들의 창의력을 쑥쑥 키워줄 거예요. 1위입니다. 축제, 공연을 더욱 빛내줄 페이스 스티커. 반짝이는 큐빅 보석으로 특별한 날을 표현해보세요. 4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 오늘